여러분 안녕하세요. 의식성장 유미진TV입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주무시나요? 저는 보통 평균 6시간 정도 자는데 밤 10시쯤 자서 새벽 4시에 일어나요. 아침에 운동하는 시간 1시간을 빼면 저를 위해서 오롯이 쓸 수 있는 시간이 한 1시간, 1시간 반 정도 되는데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잠을 좀 줄여야 되나 생각하던 찰나에 도서관에 가서 이 책을 발견했어요. 수면혁명. 이 책의 저자는 하루에 45분도 자지 않는다고 해요. 정말 놀랍죠? 단시간 수면법을 실천함으로써 저자가 인생이 질적으로, 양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변했다는 것을 강력하게 어필하는 책인데, 이 책은 수면 상식을 뒤집는 11가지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요. 또 하나는 단수면을 어떻게 실천을 하느냐에 대해서 5가지 실천법, 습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함께 보시면요. 수면 상식을 뒤집는 11가지 새로운 사실들. 첫 번째, 두 번째가 수면의 수수께끼는 규명되지 않았고 현대사회에서 7시간 수면은 너무 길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7시간 수면이 최적이다 하는 신화는 잘못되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 근거가 되는 이 통계 자료를 봤을 때 얼핏 보기에는 이 7시간 수면했을 때 사망 리스크가 가장 적다라고 볼 수 있지만 실은 잠을 가장 적게 잤을 때, 많이 잤을 때, 이때 조사 대상자의 지병이나 생활 환경 같은 변수가 전혀 고려가 되지 않았다는 거죠. 짧은 수면 시간이 짧거나 긴 사람들이 수면 시간으로 7시간으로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사망 위험성이 정말로 줄어드는지에 대한 근거가 정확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수면 시간과 수면 부족은 관계없다라고 하죠. 이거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잠을 주말에 몰아서 잔다거나 잠을 엄청 많이 잤는데도 자도 자도 피곤하고 깼을 때 오히려 피로함을 많이 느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많이 잔다고 해서 피로가 줄어들거나 수면 부족과는 관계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렘 수면은 얕고 논렘 수면은 깊다. 얕은 수면, 깊은 수면이 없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왜냐하면 렘 수면일 때 뇌의 수면은 얕고 육체의 수면은 깊고요. 논렘 수면 때는 뇌의 수면은 깊지만 육체의 수면은 얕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것을 가지고 어느 쪽이 더 깊은 수면이다, 얕은 수면이다 라고 주장할 근거가 좀 애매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많이 잔다고 피로가 풀리는 건 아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부분이고요. 이 책에서는 정지피로, 활동피로라는 이야기를 해요.
정지 피로는 이제 몸을 움직이지 않고 있을 때 신체가 피로함을 느끼는 거고, 동작 피로는 몸을 많이 움직였을 때 느끼는 피로감이라고 하는데, 잠을 잘 때는 우리가 오랫동안 같은 자세로 오랫동안 유지하는 정지 피로의 상태인 거죠. 그래서 오히려 잠을 오래 잘수록 피로도가 높아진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병은 수면 중에 진행이 된다고 해요. 주장을 하는데 이유는 자는 동안 체온과 수분이 떨어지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자면 잘수록 뇌경색이나 심근경색 리스크가 올라간다. 왜냐면 혈액이 걸쭉해지기 때문에 혈류량이 감소하고 혈관 내부에 찌꺼기나 혈전이 이렇게 들러붙기 쉽기 때문에 수면 중에 그런 식으로 이런 리스크들이 올라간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수면 시간이 길수록 우울증에 걸리기 쉽다. 이것도 쉽게 근거를 찾을 수 있는데 많이 자면은 오히려 어떤 삶을 대하는 태도가 좀 늘어지고 소극적이고 그리고 의욕이 없어지고 그런 등의 근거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권태로움. 그리고 여덟 번째, 자지 않으면 장수할 수 있다. 이 주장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상식을 뒤집는 주장이죠. 인간의 수면과 관련이 있다고 믿어지는 텔로미어라는 물질이 있는데 실제로 이 텔로미어와 수면 시간과의 인과관계를 밝힌 연구 결과가 없다고 하네요. 아홉 번째, 잠은 피부의 적이다. 우리는 대체적으로 미인이 잠꾸러기라고 알고 있는데 잠을 오래 자면은 땀을 수면 중에 흘리게 되니까 얼굴을 땀에 쩔은 베개에 묻는다던가 그런 행위가 피부에 좋을 리가 없다고 하고요. 수면 시에는 또 기초대사량, 신진대사, 배설대사가 모두 저하되기 때문에 스킨케어에 굉장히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10번째, 자지 않는 아이가 큰다. 저 이 주장을 보고 굉장히 충격적이었는데 저자의 주장으로는 단수면으로 성장 호르몬이 증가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렐린이라는 성장 호르몬 분비 증진 수용 호르몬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게 수면 부족 시에 14%가 증가한다고 하네요. 이 말은 즉 영양 흡수율을 올려 성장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 수면 시간이 짧을 때 이 그렐린의 분비량이 14% 향상된다. 즉 이것이 성장에 연결된다라고 표현하는 편이 적절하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의 수면 정보는 정보를 흘린 사람에게 유리한 것이다. 우린 일반적으로 수면을 길게 취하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는 이런 수면의 진실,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진실이라는 것이 진짜인가라고 의문을 제기하고 있어요. 사실은 이 모든 것들이 미디어에 의한 것이고, 그리고 제약회사나 침구회사의 스폰서에 의한 그런 것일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단시간 수면법을 실천을 하시든 안 하시든 이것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몸에 맞게 하라는 것과 또 하나는 우리의 몸은 의식이 지배합니다. 어젯밤에 잠을 좀 못 잤어 하는 그 생각이 그날 하루를 더 피곤하게 만든다는 사실. 설사 잠을 조금밖에 못 잤더라도 아, 내 컨디션 최고다 하는 그런 의식을 갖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